제가 이거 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채널로 들어가서 추가 눌러주시고 쇼츠 들어가셔서 제가 보이네요. 화면은 아무거나 할게 해도 되거든요. 저 어쨌든 하나 만들기 위해 하겠습니다. 따라따라딴따. 자, 노래를 다시 추가할게요. 제가 노래 이렇게 추가하셔도 되고요. 저는 마루는 강제를 해줄게요. 마루상그 마루 꽁꽁 마루상. 일단 배경부터. 배경은 아무렇게나.
마루 끙끙 마루 쫑근 마루 덥석 총총총총총 짧은 다리 파다닥 마루 폴짝 마루 까딱 마루 꼴깍 총총총총총 언니를 따라가요. 마루 깜짝 마루 움찔 마루 머쓱 총총총총
쫑쫑쫑. 어쨌든 이렇게 사, 이렇게 찍은 다음에 여기 텍스트에 들어가서 저는 두 번째 번호에다가 그 누를 수 있게 할게요.
마루 끙끙 마루 쫑
자, 여기 보이시죠? 잠시만요. 네, 겁나 걸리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하나 추가해줍니다.
마루 끙끙 마루 쫑근 마루 덥석 총총총총총 짧은 다리 파다닥 마루 폴짝 마루 까딱 마루 꼴깍 총총.
엉다리 바다가 이걸 누르고 시끄러우니까 일단 조용히 없애버리고, 자, 이건 아무거나 써도 됩니다. 그냥 구독으로 쓸게요. 이렇게 당겨서 어 이거 작, 작게 작게 만드는 걸 까먹었다. 어쨌든 이렇게 작게 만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 텍스트를 다 써줍니다. 원하는데 이거 넣으시면 돼요. 원하는데 또 알려드릴게요. 일단 확대를 해줄 때 여기 크기 보이시죠? 크기 딱 맞춰서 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비번은 끝입니다. 자, 이제 비밀번호를 써줍니다. 비밀번호 잠시만요. 네, 겁나 걸리네요. 왜 안 돼 이거. 아, 잠시만요. 이거 다 쓰고 알려드릴게요. 렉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만든 다음에 다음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비밀번호 누르기.
번호 누르기, 그렇게 어쨌든 제목을 알아서 지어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잠시만요. 자, 이렇게 이거 모르시는 분들 이 영상 보시고 꼭 하세요. 자, 알겠죠? 자, 그러면 안녕.